깊어가는 가을, 백운산 참숯과 구리석쇠에서 구워진 광양불고기의 풍미가 전국의 미식가들을 유혹한다. 11일부터 13일까지 열리는 제20회 광양전통숯불구이축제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관람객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다. 광양불고기는 백운산 참숯으로 구워 깊고 부드러운 맛을 자랑하며 우리나라 3대 불고기 중 하나로 유명하다. 갓 구운 불고기를 상추에 싸먹는 경험은 그 풍미를 극대화한다. 첫날은 농악 한마당과 광양 원님 행차 퍼레이드로 시작되며 창작 판소리와 드론쇼, 불꽃놀이가 축제의 하이라이트를 장식한다. 12일에는 전국 청소년 댄스 경연대회가 열리고 광양시립국악단의 공연도 준비돼 있다. 마지막 날에는 동아리 페스티벌과 초대 가수 공연이 이어지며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된다. 카약 체험과 숯 테라리움 만들기, 떡매치기 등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체험도 가득하다. 축제와 함께하는 광양여행 가는 날 코스는 남파랑길과 전남 도립미술관 등을 둘러보며 광양의 전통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다.